뉴 도도왕 첫 출시기념 파격 구성 파격 할인. 도도왕 본체 강철 톱날 여덟 개, 팽이 원리의 만족 커버 추가 구성. 끝이 아닙니다. 리필용 강철 톱날을 무려 여덟 개 더! 이 모든 구성이 단돈 삼만 구천팔백 원. 일 센티미터 더 긴 전문가용 프로날 추가 시 사만 구천팔백 원. 시중에 유사품이 많습니다. 특허받은 제품 팔톱날, 팔톱날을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 여덟 개 스프링 탄성력으로 충격을 흡수하여 격벽 예초 작업도 더욱 안전하게, 억새풀 및 칡넝쿨 잔가지도 불감김 현상 없이 쓱싹! 높이가 오 밀리미터 이하로 낮아서 넓은 정원 잔디도 짧고 고르게 깎고, 잔풀이 무성한 커다란 봉분도 순식간에 빠르고 안전하게 벌초.
첫째, 특허받은 기술 팔톱날 뉴 도도왕.
칼날의 크기가 작고 가벼울수록 안전합니다. 때려서 자르는 방식의 무거운 삼도날 정말 위험합니다. 과장 광고에 속지 마시고 안전한 뉴 도도왕을 꼭 선택하세요. 굵은 나무가지, 대나무도 깎아내는 강력한 절삭력. 이렇게 강력한데도 돌이나 병 같은 이물질이 튕겨 날아가지 않고 밀쳐지는 안전성. 그 비밀은 특허받은 충격 흡수식 안전날 방식을 적용. 큰 돌이나 벽면에 부딪혀도 충격을 흡수해줌과 동시에 톱날이 본체 속으로 쏙쏙 숨어들어 작은 돌이나 빈병도 깨치지 않고 쓱쓱 밀어내는 획기적인 기술력.
둘째, 더욱 안전한 예초 작업.
본체 외측을 특수 강화 철판으로 감싸주어 톱날의 이탈이나 본체의 파손을 막아주고, 때리지 않고 깎아내는 톱날을 적용해서 안전하고, 흙먼지, 분진이나 작은 돌이 잘 날리지 않고 잘 잘리고, 큰 돌이나 벽면에 부딪혀도 칼날이 쏙쏙 숨어드는 과학적 안전 시스템 적용. 현대제철 특수강철 소재로 잘 마모가 되지 않아 오래오래 사용 가능한 뉴 도도왕.
셋째, 어디든지 빠르고 편하게.
여덟 개의 강력한 톱날을 장착하여 키가 높은 풀은 물론 굵은 나무가지, 잣나무가지, 대나무도 깎아내는 강력한 절삭력. 팽이 원리의 만족 커버를 추가 장착하여 지면에 내려놓고 밀기만 하면 되니까 넓은 들판도 빠르게 쓱쓱! 초보자나 여성분들도 쉽게 작업이 가능하고 고랑이나 굴곡진 곳도 깨끗하게, 어느 예초기에나 간편하게 장착만 하면 끝나는 예초기 안전날 뉴 도도왕.
넷째, 벤처기업 인증받은 대한민국 제품.
망치로 구겨봐도 끊어지지 않는 현대제철 정품 칼날 사용으로 더욱 안전하고, 안전날 관련 특허 세 건, 안전인증 획득, 벤처기업 인증, 미국 유럽 수출하는 대한민국 제품. 도도왕 본체 강철 톱날 여덟 개, 팽이 원리에 만족 커버 추가 구성. 끝이 아닙니다. 리필용 강철 톱날을 무려 여덟 개 더! 이 모든 구성이 단돈 삼만 구천팔백 원. 일 센티미터 더 긴 전문가용 프로날 추가 시 사만 구천팔백 원. 시중에 유사품이 많습니다. 특허받은 제품 팔톱날, 팔톱날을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 지금 전화하세요.